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간이 없던 관계로 이렇게 오랜만에 소식을 올립니다. 많은 이해 부탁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삼 일 서울지방고용노동청에서 세계적 코로나 사태 심각함에 따라 고용노동 위기 대응 태스크포스 대책회의를 열고 코로나 방역 상황이 급속히 악화하고 있어 고용부도 최고의 경각심을 갖고 총력 대응해야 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집단 감염이 발생했던 사업장에서 유사한 사례가 절대 나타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야 한다며 기관장들도 직접 현장에 나가 사업장들의 방역 상황을 지도 점검해달라고 당부했고, 이어 입국이 확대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방역 관리에도 빈틈이 없어야 한다며 입국 전 백신 접종 여부와 피씨알 검사 결과를 철저히 확인하고 입국 후 십 일간 시설 격리하는 등 꼼꼼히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재개발 건설 현장을 찾아 근로자들에게 마스크 착용과 흡연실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건설 현장은 짧은 공사 기간에 많은 인원이 집중적으로 근무하고 육체 노동에 따른 호흡 부담으로 마스크 착용에 소홀한 경우가 많아 방역에 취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밀폐된 공간에서 담배를 같이 피우거나 한국인에 비해 백신 접종률이 낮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집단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고 고용부는 전했습니다. 아래에는 정부가 외국인 근로자 입국 확대와 외국인 근로자 취업기간 일 년 연장에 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산업의 불편사항을 해소하기 위해 기존 코로나 확산으로 외국 인력 입국에 차질이 생기면서 중소기업에도 인력난이 지속되는 점을 감안해 외국인 근로자의 입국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현재는 외국인 근로자 입국 인원 제한으로 올해 전체 쿼터의 십분의 일 수준만 입국하고 있는 상황이라 정부는 지난 십일월부터 입국 전 예방접종 완료와 피씨알 검사 결과 음성을 전제로 전 국가의 입국을 허용하고 입국 인원 제한도 폐지했습니다. 또 삼 년 또는 사 년 십 개월 근무 후 귀국해야 하는 외국인 근로자 이나인, 에이치 투의 체류기간과 취업활동 기간도 일 년 연장해주기로 했으며 국내에 입국한 외국인에 대한 방역관리를 위해 기숙사 등 집단 감염 위험이 높은 사업장을 대상 방역점검도 강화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하면서 힘찬 월요일이 되세요.